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부동산 백화점 신세계 공인중개사 살림꾼 최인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여수시 율촌면 취적리에 소재하는 마을 앞에 소재하는 논답입니다. 전체 면적은 1507제곱미터니까 평수로 환산하면 약 456평 정도 될 것으로 보이고요. 여수에서 그리고 순천에서 각각 차량으로 한 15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. 진입도로는 남쪽으로 이렇게 포장도로가 있는데요. 구거 포함해서 한 폭 한 4m 정도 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화물차 또는 농기계 차량이 무난히 출입이 가능하고, 특히 장점은 도로 높이와 매매 농지의 높낮이가 비슷해서 농지에 안전하게 농기계나 차량이 출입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마을 앞에 위치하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겠죠. 그러나 지금 현재 단점이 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토지 소유자가 타 지역에 계시는 관계로 지금 현재 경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잡초가 무성하게 지금 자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러한 부분들은 올 가을이 되면 트랙터 등 이렇게 로타리 작업을 후에 바로 농작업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고요. 이런 부분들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. 물론 농지로도 활용이 가능하겠지만 기타 창고용으로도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. 다만 마을 앞에 위치하기 때문에 인허가는 물론이고 민원 관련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장 용도는 조금 좀 어렵지 않겠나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동측에서 본 매매 토지이고요. 좌측에 있는 잡초가 무성한 토지가 오늘 매매 토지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매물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여수시 율촌면 취적리 소재하는 논입니다. 전체 면적은 1507제곱미터로 456평이고요. 용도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진입도로는 폭 4m 정도 되므로 농기계는 물론 차량 출입이 비교적 용이한 편입니다.
토지 모양은 경지정리가 돼서 직사각형 형태의 그런 농지이고 마을 앞에 있는 농지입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